자, 나이트메어 사십사 지역이고요. 성격 졸라 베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빡세다 해서 와긴 했는데 적당히 빡세는 졸라 빡세네요. 자, 여기는 여기까지만 치고 더 이상 안 칠 거예요. 자, 다가오는 거는 광전사로 먼저 막아주고 타이밍 맞춰서 때려줍시다. 톡, 톡. 자, 바로 분노의 불빠따. 자, 이제 여기서 바로 소환해서 갑시다. 자, 얘를 잡아줘야 돼요. 좋고, 얘까지 잡고 나서 애들 물, 물량 몰빵 할게요. 지금 많이 가봤자 어차피 죽어. 디아즈, 불꽃망치 가고요. 이제 여기서 물량 바로 오지게 가야 됩니다. 지금 아니면 벽 칠 타이밍이 없어. 아, 지금 뽀개야 돼요. 뽀개야 돼요. 몇, 몇 방 안 남았어. 진짜 저, 저 돼지 뚱땡이 저 쓰레기 같은 캐릭터 진짜. 씨. 달려. 덤벼. 깼다! 씨발! 이렇게 간단한 건데, 아. 이거 운빨이에요. 이거 진짜 게임을 잣같이 만들어놨어요. 굳이요. 아, 뭐 막 쾌감이 없고 그냥 다양하겠습니다. 상자도 없네요. 여기가 진짜 최악입니다. 다들 이게 나네. 나 이거 닉네임이 왜 이래 이거. 야, 삼별이 거의 힘들, 힘들구나. 아니 뭐야, 대령도 있어. 깨고 싶었던 요거 쌍용 나오는 거 클리어했습니다. 어, 클리어한 애들은 이제 어, 촌뜨기는 그냥 요거 비용 감소랑 이제 공격력 체력 위주로 장비 맞췄고요. 그리고 정비공은 신사를 맞춰야 되는 이제 말, 말렙 특능인데 그냥 비용 감소랑 치명타 피해 그리고 고정 데미지 상승 좀 높은 것들 위주로 꼈습니다. 그래서 딜은 나쁘진 않은데 막 삼만씩 이렇게는 안 뜹니다.
그래도 부스터 먹으면 거의 한 이만 가까이 뜨긴 합니다. 그리고 샬럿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얘는 원거리 데미지를 좀 추가적으로 많이 챙겼어요. 비용보다는. 얘는 다다익선보다는 어차피 독지형에서는 못 쓰고 한두 마리만 그냥 오래 살아라. 그리고 디아즈 같은 경우는 이제 비용 감소는 살짝 챙겨줬는데 아마 얘를 비용을 더 챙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력을 좀 높여서 독지형에 있어도 좀 오래 버틸 수 있게끔 세팅했고, 광전사가 지금 이제 어 비용 감소랑 딜량을 준수하게 챙긴 걸로 해놨는데 아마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